굉장히 촌 동네에서 살았었는데 이제 서울로 이사 와서 어, 오피스텔 하나 <laughs> 작은, 작게 이렇게 구할 수 있을 만큼의 수익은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옴팡이라는 캐릭터를 만든 이모티콘 작가 에소입니다. 아, 저는 원래 그림을, 그림을 그냥 취미로만 그리다가 인터넷에 짤을 그렸어요. 그려서 올렸는데 그거를 보시고 다른 작가님께서 혹시 같이 이모티콘을 하시면 어떻겠냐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저는 옴팡이라는 캐릭터를 이모티콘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어, 제가 원래는 굉장히 촌 동네에서 살았었는데 어, 이모티콘이 이제 잘 되고 많이 사랑을 받다 보니까 이제 서울로 이사 와서 어, 오피스텔 하나 <laughs> 작은, 작게 이렇게 구할 수 있을 만큼의 수익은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옴팡이는 제가 원래 창작을 할 때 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제일 느끼는 게 뭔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만든 캐릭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공감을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을 많이 파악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마음을 읽는다는 게 사람들의 공감을 일으킨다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아서 아직까지는 저에게는 공감형 이모티콘을 만드는 게 숙제 같은 느낌으로 이제 헤쳐나가야 할 그런 걸로 남아있어요. 어느, 제가 어느 일상생활을 하다가 어느 감정 표현을 느낄 때 그 상황 상황에서 이렇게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을 해서 거기에서 아이디어 스케치를 많이 해두는 편이에요. 그리고 일기를 쓰는 것을 좋아해서 그때 일기에 기록을 해놓은 것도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저는 카카오 이모티콘은 하나의 대화의 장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이모티콘이 생기 있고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잖아요. 카카오 이모티콘이 아무래도 저 같은 비전공자한테도 열려 있으니까 그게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창작자의 입장에서는.